오늘 여러분에게 평생 공짜로 핸드폰 벨소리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유튜브에서 내가 좋아하는 가수의 노래를 벨소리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는데 이 방법은 앱을 따로 설치할 필요도 없고 완전 무료라는 점에서 정말 대박입니다. 이제 바로 시작해 볼게요. 먼저 휴대폰을 열고 유튜브를 들어가 봅시다. 오른쪽 위에 돋보기 모양이 보이시죠? 그걸 눌러서 검색창을 열어주세요. 검색창에 여러분이 좋아하는 가수의 이름이나 노래 제목을 입력해 주세요. 원하는 노래가 나올 때까지 찾으세요. 영상이 나오면 그 영상을 재생합니다. 이제 벨소리로 사용하고 싶은 부분을 찾을 차례인데요. 아래에 있는 재생바를 움직여서 벨소리로 시작할 부분을 정해주세요. 저는 후련한 부분이 시작되는 지점에서 멈추기로 했습니다. 그런 다음 일시 정지 버튼을 눌러서 잠시 멈춰주세요. 이 지점에서 들리는 음악을 녹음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이 이걸 녹음하기 위해 별도의 녹음기를 설치해야 하나요? 아니에요. 여러분이 지금 들고 있는 핸드폰으로 바로 녹음할 수 있습니다. 노래만 따로 녹음할 수는 없지만 화면 전체를 녹화하는 방식으로 해결할 수 있어요. 이제 화면 녹화 기능을 사용할 차례입니다. 휴대폰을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리면 알림창이 나타납니다. 한 번 더 쓸어내리면 여러 아이콘이 있는 박스가 보일 거예요. 여기서 제일 위에 있는 박스를 또 한 번 쓸어내리세요. 그러면 화면 녹화 버튼이 나타납니다. 그 버튼을 눌러주세요. 화면 녹화 기능을 선택하고 그 다음엔 미디어를 선택해야 합니다. 이렇게 해야 휴대폰에서 나오는 음악 소리가 녹음됩니다. 이제 녹화 시작 버튼을 누르면 3초 후에 녹화가 시작됩니다. 그때 유튜브에서 재생 버튼을 눌러야 하니까 잘 맞춰주세요. 녹화가 시작되면 카운트다운이 끝나고 바로 재생을 시작해야 합니다. 벨소리는 보통 30초 정도이니까 30초만 녹화하면 됩니다. 30초가 지나면 오른쪽 끝에 있는 네모 버튼을 눌러서 녹화를 멈추세요. 이렇게 하면 우리가 원하는 벨소리의 부분을 녹화할 수 있습니다. 이제 녹화한 음악을 벨소리로 바꿀 차례입니다. 중간에 있는 버튼을 눌러 홈 화면으로 나가세요. 그런 다음 화면을 위로 쓸어 올리면 검색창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파일이라고 입력해 주세요. 그러면 내 파일이라는 항목이 보일 거예요. 그걸 눌러서 들어갑니다. 내 파일에 들어가면 최근에 추가된 파일이 보일 거예요. 대부분의 경우 최근에 추가된 파일은 제일 위에 위치합니다. 만약 화면 상태가 다르면 아래쪽에서 찾아볼 수도 있어요. 이제 영어로 되어 있는 파일명을 쉽게 찾을 수 있도록 바꿔줄 거예요.
영어로 된 파일명을 손가락으로 꾹 눌러서 선택해 주세요. 그러면 체크 표시가 생기면서 선택된 상태가 됩니다. 그 다음 화면을 아래로 내리면 점 3개가 있는 더 보기 옵션이 보일 거예요. 그걸 눌러서 이름 변경을 선택해 주세요. 그러면 파일 이름을 바꿀 수 있는 창이 열릴 거예요. 저는 예시로 김용빈이라고 적어볼게요. 이제 중요한 부분을 알려드릴게요. 파일 이름 뒤에 mp4라는 확장자가 보일 거예요. 이걸 오른쪽으로 터치한 후 숫자 4를 3으로 바꿔주세요. 이때 mp3로 변경해야 음악 파일만 따로 저장될 수 있습니다. mp3로 바꾸는 이유는 벨소리로 사용할 음악 파일만 따로 추출하기 위해서예요. 이름 변경을 완료한 후 창이 뜨면 변경을 눌러주세요. 이제 이름도 바뀌고 왼쪽에 있는 아이콘도 바뀌었을 겁니다. 이 아이콘이 바로 음악 파일로 저장되었음을 뜻하는 거예요. 이제 이 파일을 벨소리로 지정하기만 하면 됩니다. 다시 휴대폰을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리면 스피커 모양 아이콘이 보일 거예요. 원래는 짧게 눌러서 진동 모드나 무음으로 바꾸는 기능이지만 여기서는 길게 눌러주세요. 그러면 벨소리 설정 페이지가 뜨는데 여기서 벨소리를 선택합니다. 벨소리 설정 페이지에서 기본 벨소리가 설정되어 있을 텐데 그 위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화면 오른쪽 위에 있는 버튼을 누른 뒤 아까 저장한 파일을 찾아서 선택합니다. 파일을 찾았다면 그 파일을 눌러 선택한 후 오른쪽 위에 있는 완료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이제 정말로 벨소리가 바뀌었는지 확인해 볼 차례입니다. 제 핸드폰으로 전화를 한번 걸어보세요. 벨소리가 아주 깔끔하게 나오죠? 이렇게 하면 유튜브에 있는 어떤 음악이든지 벨소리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을 통해 평생 공짜로 벨소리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이제 벨소리 설정이 완료되었으니 이 방법을 더 잘 활용할 수 있는 팁을 추가로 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이 얼마나 간단하고 유용한지 벨소리 하나를 설정하는 것만으로도 나만의 특별한 음원을 만들 수 있다는 점에서 정말 훌륭하죠. 게다가 이 모든 과정이 무료이고 앱을 따로 설치할 필요 없이 휴대폰만 있으면 바로 적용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처음 이 방법을 시도할 때는 조금 헷갈릴 수도 있지만 몇 번만 해보면 쉽게 익숙해질 거예요. 특히 벨소리를 만들 때 내가 좋아하는 노래를 설정하는 것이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직접 해보면 그 매력을 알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좋아하는 가수를 검색하고 그 노래를 벨소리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나만의 개성을 담을 수 있으니까요. 이 방법을 사용하면 여러분은 언제든지 유튜브에서 좋아하는 음악을 벨소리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런데 벨소리를 바꾸는 데 그치지 않고 여러분의 핸드폰에서 사용하는 다른 알림음들도 바꿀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중요한 전화는 내가 좋아하는 음악으로 설정하고 메시지 알림음은 조금 더 부드러운 소리로 바꾸는 방법도 있죠. 이렇게 여러 가지 알림음을 상황에 맞게 설정하면 매번 알림이 울릴 때마다 다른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전화가 올 때마다 내가 좋아하는 노래가 울린다면 그 순간만큼은 정말 특별하게 느껴질 거예요. 또한 여러분이 만든 벨소리를 다른 사람과 공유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벨소리를 공유하는 방법도 아주 간단해요. 내가 만든 벨소리를 이메일로 보내거나 구글 드라이브와 같은 클라우드 서비스를 통해 링크를 공유하면 됩니다. 그 사람이 링크를 클릭하고 같은 방법으로 벨소리를 설정할 수 있으니까요. 친구나 가족들이나 심지어 직장 동료에게도 이 방법을 공유하면 모두가 같은 노래로 벨소리를 설정할 수 있게 되죠. 이제 벨소리 설정 방법이 완벽하게 익숙해졌다면 더 나아가 노래를 벨소리로 설정하는 데에서 벗어나 유튜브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음악을 이용한 창작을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유튜브에서 찾은 좋아하는 노래의 일부를 벨소리로 설정하고 그 노래의 다른 부분을 알림음이나 메시지 알림으로 설정하면 내가 만든 맞춤형 음악 환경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매번 다른 소리로 알림을 받는 것만으로도 일상에 즐거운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벨소리를 만들 때 노래의 특정 부분만을 선택해서 사용하는 방법을 선택하면 그 노래의 가장 인상적인 부분을 벨소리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후렴구나 노래의 가장 기억에 남는 부분을 선택하면 전화가 올 때마다 그 부분을 듣고 기분 좋게 전화를 받을 수 있을 거예요. 한 곡의 음악을 벨소리로 설정하는 것만으로도 그 곡의 전체적인 분위기와 감정을 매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이 방법을 사용하면 음악에 대한 애정도 더욱 커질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벨소리 설정뿐만 아니라 그 음악을 다른 알림음으로도 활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 방법은 더욱 유용해집니다. 예를 들어 중요한 업무 알림이나 친구의 메시지가 올 때마다 내가 좋아하는 음악의 다른 부분이 울린다면 그때마다 기분이 좋아질 거예요. 이렇게 벨소리뿐만 아니라 알림음도 나만의 음악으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핸드폰을 통해 음악을 즐기는 경험이 훨씬 더 개인적이고 의미 있게 느껴질 것입니다. 이제 벨소리를 설정하는 방법이 얼마나 간단하고 유용한지 잘 아시겠죠? 이제 여러분도 언제든지 유튜브에서 좋아하는 노래를 벨소리로 바꿀 수 있게 되었어요. 이렇게 벨소리를 바꾸는 일상적인 작업이 여러분에게 더 많은 즐거움을 주고 더 많은 창의적인 방법을 찾아낼 수 있는 기회를 줄 것입니다. 이 방법을 통해 핸드폰을 더 개성 있게 만들고 여러분의 음악적인 취향을 더욱 돋보이게 할 수 있겠죠.
또한 벨소리를 다른 사람들과 공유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 방법은 그냥 개인적인 즐거움을 넘어 주변 사람들과의 연결을 더욱 강화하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내가 만든 벨소리를 친구나 가족에게 보내주면 그들도 같은 벨소리를 사용할 수 있게 되고 우리가 공유하는 음악을 통해 더 가까운 관계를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음악을 벨소리로 활용하는 또 다른 큰 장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방법은 정말 간단하죠. 몇 번만 해보면 누구든지 쉽게 벨소리를 만들 수 있고 그 벨소리를 활용하는 것도 굉장히 간편합니다. 유튜브에서 찾은 좋아하는 노래를 벨소리로 설정하고 그 과정에서 불필요한 앱이나 복잡한 절차 없이 손쉽게 모든 작업을 마칠 수 있다는 점이 이 방법의 가장 큰 매력입니다. 이제 벨소리를 만드는 방법을 마스터하셨으니 그 방법을 더욱 창의적이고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벨소리를 바꾸는 과정은 생각보다 간단하지만 그 결과가 얼마나 개인적이고 특별한지 직접 경험해 보면 더욱 만족스러울 거예요. 벨소리 하나만 바꿔도 일상에 변화를 줄 수 있다는 사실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먼저 벨소리를 설정할 때 중요한 점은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선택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음악의 분위기와 나의 상황에 맞는 부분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통화가 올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는 노래의 후렴구나 가장 기억에 남는 부분을 벨소리로 설정하면 전화를 받을 때마다 기분이 한층 더 좋아지겠죠. 이렇게 좋아하는 노래의 가장 좋은 부분을 벨소리로 설정하면 매번 전화를 받을 때마다 그 노래의 좋은 부분을 들을 수 있어 더욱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벨소리뿐만 아니라 메시지나 알림 음도 내가 좋아하는 음악의 일부로 바꿀 수 있다는 점이 이 방법의 큰 장점입니다. 예를 들어 중요한 전화는 내가 좋아하는 빠르고 에너지 넘치는 노래로 설정하고 메시지 알림은 조금 더 부드럽고 차분한 노래로 설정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각 알림마다 다른 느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하루 종일 내 손에서 울리는 소리마다 다채로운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내가 만든 벨소리를 다른 사람들과 공유할 수 있다는 점도 매우 유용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좋아하는 노래를 벨소리로 만든 후 그 파일을 친구나 가족에게 보내면 그 사람들도 나와 똑같은 벨소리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방법을 통해 가족이나 친구들이 나와 같은 음악을 듣고 내가 만든 벨소리로 전화를 받는다면 우리가 공유하는 음악을 통해 더 가까워지는 기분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벨소리 설정이 너무 쉽고 간단한 만큼 이를 활용해 더 많은 창의적인 시도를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유튜브에서 찾은 나만의 음악을 벨소리뿐만 아니라 알림음, 메시지 알림 등 다양한 부분에 활용해 보세요. 그렇게 하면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매일 경험하면서 핸드폰을 통해 나만의 스타일을 더욱 돋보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음악을 벨소리로 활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내 주변 사람들에게도 동일한 음악을 공유하면서 일상에서 더 많은 즐거움을 느낄 수 있게 되죠. 이 방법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무료라는 점입니다. 벨소리를 만들기 위해 별도의 앱을 설치할 필요도 없고 이 방법만으로 원하는 벨소리를 빠르고 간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 유튜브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노래들을 벨소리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아티스트의 최신곡이나 클래식한 노래 혹은 특별한 의미가 있는 곡들을 벨소리로 설정할 수 있는 자유가 주어집니다. 이렇게 간단하고 비용도 들지 않는 방법으로 원하는 벨소리를 만들 수 있다는 점에서 정말 유용하고 기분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법을 통해 벨소리뿐만 아니라 유튜브에서 찾은 다른 콘텐츠도 벨소리로 변환할 수 있다는 점도 매우 유용합니다. 예를 들어 유튜브에서 좋아하는 가수의 노래를 찾았다면 그 노래의 특정 부분을 벨소리로 만들 수 있고 다른 부분은 알림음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벨소리를 여러 부분으로 나누어 설정하면 매번 새로운 느낌의 음악을 경험할 수 있게 되죠. 벨소리 만들기는 단순히 내가 원하는 음악을 설정하는 것을 넘어 나만의 음악 환경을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노래를 벨소리로 설정하고 그 음악을 언제든지 내 기분에 맞게 조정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 방법을 익히고 나면 언제든지 나만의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유튜브에서 좋아하는 노래를 벨소리로 바꾸는 방법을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유튜브에서 나만의 음악을 찾아 벨소리로 만들고 그걸 나의 일상에 맞게 활용하면서 더 많은 즐거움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 방법은 여러분에게 더 큰 창의력을 발휘할 기회를 제공하고 핸드폰을 통해 더 많은 기분 좋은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벨소리 설정을 완료했으니 이 방법을 어떻게 더 창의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 좀 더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벨소리 하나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일상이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 느끼셨죠? 그럼 이 벨소리 설정을 어떻게 더 다양하고 창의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 몇 가지 팁을 드릴게요. 우리는 벨소리를 바꾼다는 것이 단순히 음악을 설정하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이상의 가능성이 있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벨소리를 설정할 때 내가 좋아하는 노래의 가장 인상 깊은 부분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예를 들어 그 노래의 후렴구나 가장 기억에 남는 부분을 벨소리로 설정하면 전화가 올 때마다 그 노래의 핵심 부분을 들을 수 있게 되죠. 이때 그 노래를 벨소리로 설정하고 나면 전화를 받을 때마다 그 노래가 주는 감정이나 분위기를 온전히 느낄 수 있습니다. 그만큼 나에게는 더 특별한 의미를 갖는 벨소리가 됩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은 벨소리를 하나로만 한정하지 않고 그 음악의 다른 부분을 알림음이나 메시지 알림음으로 설정할 수 있다는 점이 이 방법의 큰 장점입니다. 예를 들어 중요한 전화나 가족의 전화를 받을 때는 내가 좋아하는 고조되는 부분을 벨소리로 설정하고, 친구나 업무 관련 메시지가 올 때는 좀 더 부드러운 부분을 알림음으로 설정하는 식이죠. 이렇게 알림음을 상황에 맞게 설정하면 매번 오는 알림마다 다른 기분을 느낄 수 있어 더욱 재미있고 유용합니다. 이 작은 변화만으로도 일상 속에서 음악을 더 풍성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벨소리를 설정하는 것 외에도 그 파일을 다른 사람과 공유할 수 있다는 점에서 더욱 유용해집니다. 내가 만든 벨소리를 친구나 가족에게 보내주면 그들도 똑같이 나와 같은 노래를 벨소리로 사용할 수 있죠. 예를 들어 내가 좋아하는 노래로 만든 벨소리를 가족이나 친한 친구에게 보내주고 그들이 그 노래로 벨소리를 바꾼다면 같은 노래를 공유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 더 친밀감이 생깁니다. 이러한 벨소리 공유는 우리가 좋아하는 음악을 다른 사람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벨소리 설정을 넘어서 여러분은 유튜브에서 원하는 음악을 찾아서 그것을 다른 알림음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좋아하는 노래의 도입부를 메시지 알림음으로 설정하고 후렴구를 벨소리로 설정하면 매번 울리는 알림과 전화에서 그 노래의 다양한 부분을 들을 수 있게 되죠. 이렇게 노래의 여러 부분을 알림음과 벨소리로 나눠서 설정하면 항상 새로운 음악을 즐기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벨소리 만들기의 장점은 무료라는 점입니다. 별도의 앱을 설치할 필요 없이 유튜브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노래를 바로 벨소리로 바꿀 수 있으니 정말 간편하고 비용 부담도 전혀 없어요. 무료로 제공되는데 유튜브에서 바로 나만의 벨소리를 만들 수 있다는 점은 정말 큰 장점이죠. 유튜브에서 다양한 아티스트들의 최신곡이나 내가 좋아하는 클래식한 곡을 벨소리로 설정하는 것도 가능하니까 그만큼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또 벨소리 설정을 통해 핸드폰을 더욱 개인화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나만의 음악을 벨소리로 설정하고 그 음악을 통해 하루를 시작하거나 마치게 되면 그만큼 나만의 스타일이 만들어지는 거죠. 더 이상 일반적인 기본 벨소리나 지루한 소리로 핸드폰을 설정하는 것보다는 나만의 음악적인 환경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점에서 정말 기분 좋고 의미 있는 경험이 될 것입니다. 이 방법을 통해 벨소리뿐만 아니라 알림음, 메시지 알림 등 다양한 소리 설정을 나만의 음악으로 바꿔보세요. 일상적인 알림에서부터 중요한 전화에 이르기까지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온전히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주는 방법이니까요. 이제 이 방법으로 핸드폰을 더 나만의 스타일로 꾸미고 그 과정을 통해 더 많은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떠올릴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내가 설정한 벨소리와 음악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공유하는 것 자체가 나와 다른 사람들 사이의 소통의 방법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이 방법은 단순히 개인적인 만족을 넘어 사회적 연결고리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 작은 변화로 주변 사람들과 음악을 공유하고 함께 음악을 즐기는 순간을 만들어 보세요. 마지막으로 벨소리를 바꾸는 방법은 단순히 내가 좋아하는 노래를 설정하는 것을 넘어 나만의 음악적 세계를 만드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벨소리뿐만 아니라 알림음이나 메시지 알림까지 모두 내가 좋아하는 음악으로 설정할 수 있다는 점에서 핸드폰을 나만의 스타일로 꾸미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여러분도 유튜브에서 찾은 노래를 쉽게 벨소리로 바꿀 수 있게 되었고, 그 과정을 통해 나만의 개성을 더욱 뚜렷하게 드러낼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무료라는 점이죠. 벨소리를 만들기 위해 별도의 앱을 설치하거나 비용을 지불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유튜브에서 좋아하는 음악을 찾아서 몇 가지 간단한 단계를 통해 바로 벨소리로 바꿀 수 있다는 점이 정말 큰 매력입니다. 그렇게 만든 벨소리는 언제든지 바꿀 수 있고 내가 원하는 시간에 맞춰 다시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자유롭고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이 만든 벨소리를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는 것도 가능하다는 점이 정말 좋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만든 벨소리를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공유하고 그들이 그 벨소리를 사용하게 되면 우리는 좋아하는 노래를 함께 들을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되는 거죠. 이렇게 벨소리 하나로 사람들과의 소통을 강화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 방법은 단순한 개인적인 즐거움을 넘어 더 넓은 의미를 지닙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벨소리를 설정할 때 노래의 특정 부분을 선택해서 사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좋아하는 노래의 후렴구를 벨소리로 설정하고 그 외의 부분은 메시지 알림이나 전화 알림으로 사용할 수 있죠. 이렇게 하면 내가 좋아하는 곡의 다양한 부분을 벨소리와 알림음으로 동시에 즐길 수 있어 매일마다 다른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벨소리를 만들면서 알게 된 점은 내가 얼마나 음악을 사랑하는지에 대한 발견이었어요. 좋아하는 노래를 벨소리로 설정하면 전화를 받는 순간마다 그 음악이 울려서 기분이 좋아지죠. 그 작은 변화가 일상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여러분도 느끼실 거예요. 매일 같은 알림음이나 벨소리만 듣다가 자신만의 벨소리로 바꿔보면 그 변화만으로도 일상이 훨씬 더 신선하고 즐겁게 느껴집니다. 이렇게 벨소리를 설정하는 것은 핸드폰을 개인화하는 또 다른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이제 이 방법을 통해 매일 자신만의 음악적 경험을 즐길 수 있게 되었고, 그 기분을 다른 사람들과도 공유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이 벨소리 설정 방법을 통해 나만의 스타일을 더욱 뚜렷하게 만들 수 있고, 그 과정에서 더 많은 창의적인 아이디어도 떠오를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방법은 너무 간단하고 누구나 쉽게 따라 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에요. 벨소리를 설정하기 위해 별도로 복잡한 앱이나 소프트웨어를 설치할 필요가 없고 유튜브만 있으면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나만의 벨소리를 만들고 그 벨소리를 언제든지 바꿀 수 있다는 점에서 이 방법은 정말 유용하고 실용적입니다. 이제 여러분도 언제든지 유튜브에서 찾은 좋아하는 노래를 벨소리로 설정할 수 있고 나만의 특별한 음악 환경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방법을 통해 핸드폰을 더 개성 있게 꾸미고 음악을 더 많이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얻었으니 이 방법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세요. 그리고 이 방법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공유해 모두가 함께 음악을 즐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여러분의 핸드폰을 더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이 간단한 방법 꼭 기억해 두세요.